열매를 안 먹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볼 때 불국사만한 꽃이 없어요. 문화재로서의 가치와 모든 면에서도 이건 대단한 가치인데 이게 점점 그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더 준비해야 될 부분들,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이 장소가 상당히 금싸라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들면서 제가 사실 투자가였다면은 제가 투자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대학 교수예요. 저 같은 공인이 여기 투자했다가는 나중에 엄청난 <laughs> 뒤통수를 맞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안 하지만은 정말 여기는 중요한 장소다. 지금부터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걸 설명을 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바처럼 이 불국 Cascade Garden. 이제부터는 세계인들이 이 불국 Cascade Garden 때문에 불국사가 이거 대단하게 사람들이 더 오게 됐다. 이런 얘기가 앞으로 들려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에 찬 마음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그 다음 얘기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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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상태를 좀 객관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우리의 장점, 역시 세계적인 역사 문화 유적지와 근접해 있다는 거. 그리고 경주는 어딜 가도 역사 문화 유적지가 있죠. 사실 이만한 곳이 저도 세계 여러 나라 돌아다니고 있지만은 경주의 매력에 제가 흠뻑 빠져가지고 제가 사실 요즘 거의 제 기름값의 상당 부분이 이쪽 경주 왔다 갔다 하는 그 기름값이 거의 제가 아마 쓰는 기름값의 4분의 3 이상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경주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자, 매년 지금 150만 명 정도가 그래도 불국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국단지의 독특한 장소 이미지와 휴먼 스케일한 경사지가 이게 최고의 보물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저는 이 지형을 보는 사람이거든요. 건축가이자 도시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그 장소를 가면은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그 가능성과 장점이 보입니다. 또 그리고 단점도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장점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약점도 있습니다. 저기 약점에 약은 있는데 점이 내려와 있네. 약이 필요한 모양이에요. <laughs> 지금 세계적인 관광 패턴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거는 뭐냐? 사실 우리 불국단지가요, 그동안 양적인 관광에 너무 치우쳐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수학여행이나 여러 가지 그런 거에 익숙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오면은 이게 뭔가 장사가 되는 거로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죠. 저도 옛날 어린 시절 불국사에 여기 와가지고 수학여행을 왔던 기억이 나요. 아주 어린 시절. 그런데 지금은 양에서 질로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관광객 수에 비해 월등히 적은 불국단지 내 이용객. 이거는 지금 현실이 말해주고 있죠. 그리고 또한 불국단지의 노후화. 저는 그런데 조금 불안한 감이 조금 있는 게 오히려 기회일 때가 사실은 또한 위기이기도 합니다. 그 왜 그러냐? 이게요, 제대로 된 하나의 뼈대가 만들어지면서 각각의 장소가 개발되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고 이 어중이 떠중이들이 와가지고 이 불국단지에서 그냥 돈만 벌어보겠다고, 여기에 어떤 애정도 없고 오로지 돈만 벌어보겠다고 여기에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아니라 앞으로 오는 분들이 조금 여기 불국단지 뭐 장사된다 하니까 아주 좀 여기에 관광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지 못할 그러한 장사가 여기서 판을 치게 되면은 사실은 저는 상당히 앞이 어두워진다고 봅니다. 좋은 기회를 잃게 된다. 왜 그러냐면 이건 지속 가능한 개발이 돼야 되는데 지속 가능하지 않은 개발이 돼서 한때 여러분들 그런 거 있죠? 나뭇잎을 이렇게 주워다가 불을 붙이면 금세 붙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장작에 붙어줘야 되는데 장작에 붙지 않고 그냥 대충 모서리에서 지들끼리 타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 잘못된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났을 때 현상입니다. 저는 불국 단지가 앞으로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않느냐는 여기에 달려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에는 개발하는 데 필요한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분명한 철학이 있어야 되고요. 이 우선순위가 있어야 되고 또한 타이밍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개발은 무조건 하면 된다가 아니라 그 타이밍과 우선순위를 잘 조율해서 그게 들어맞았을 때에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제가 사실 포항에서 포항의 상태가 사실은 이 경주의 상태와 지금부터 12년 전에 너무너무 비슷했어요. 50만이 깨지면서 갑자기 남구, 북구가 통합되고 그 한국은행 지점이 철수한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재정 확보가 아주 큰 위기가 닥쳐요. 그 왜 그러냐? 시장의 그 레벨도 30만 도시 레벨로 깎이고 공급부터 지원 모든 게 30만 도시가 됩니다. 근데 포항이 사실은 그때 당시에 12년 전에 50만에서 막 깨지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시장님한테 건의해가지고 이렇게 놔두면은 큰일 난다. 그래서 중앙상가 실개천거리를 만들고 운하를 만들고 그리고 해안선으로 아름다운 그 해안선 환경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200가지 가까운 공공 프로젝트를 나름대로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포항의 인구가요, 거반 3만 명 가까이 올랐어요. 이게 계속 곤두박질 치던 인구에서 치고 올라갔어요. 지금도 그때 기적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거는 철저한 우선순위와 타이밍을 적절히 맞췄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불국단지, 아, 이거 좋으니까 그냥 하자, 이게 아니라 이 행정과 또 이 우리 주민분들과 또 전문가들이 정말 한 마음이 돼가지고 그 순서를 다 지켜줄 때에 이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작이 불이 붙기 때문에 나머지 사업은 저절로 다 불이 붙어줍니다. 이게 제가 이 재생사업에서 여태까지 제가 여러 해 동안 노하우를 가지고 여태까지 수행해 오면서 성공했던 비결입니다. 자, 그 다음 기회는 지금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전국적으로 지금 이걸 신청을 하면은요, 정말 어지간한 경우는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앞으로 지금 경주도 계속해서 지금 이거를 진행해 나가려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중요한 게요. 관광의 패턴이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은 이 디지털 노마드들이라고 해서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이요, 새로운 계급입니다. 새로운 계급. 옛날에 농촌 사회에서 산업화가 일어나면서 블루 칼라가 생기고 또 화이트 칼라가 생기고 이랬던 것처럼 그런 계급이 생긴 것처럼 지금은요, 디지털 노마드라는 이 계층이 생기고 있어요. 이게 놀라운 변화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말하자면은 컴퓨터 있죠? 이걸 자유자재로 구사하면서 자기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이런 관광지로 다니면서 일을 해요. 거기서 부를 창출해내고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페이를 받느냐면 일반 화이트 칼라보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 직종보다 약 1.4배 정도를 더 받아요. 1.4배를 더 받으면서 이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말하자면은 이 금융 전문가, 뉴욕에 있는 금융 전문가와 프랑스에 있는 디자이너와 또 일본에 있는 웹 디자이너와 여러 사람들을 다 연결을 해가지고 그 지역에 가서 가장 상품화될 수 있는 것을 개발해가지고 그거를 전 세계에 팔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거기서 나오는 수익들을 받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바로 디지털 노마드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저가고 있냐? 지금요, 2년 주기로 해가지고 30%씩 늘어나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불국단지에 물론 이게 주된 것은 안 되겠지만은 앞으로 이 사람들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그 지역은 정말 이렇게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계적인 웰니스 산업이 지금 대두되고 있죠. 지금 우리 박정희 교수님 웰니스 산업의 전문가분이시지 않습니까? 그 박정희 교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그 관광 컨벤션 관련해가지고 지금 힐링이 테마입니다. 치유, 명상과 치유. 이것이 지금 앞으로 엄청나게 지금 큰 산업으로 지금 크고 있어요. 우리가 이걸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위험 요소가 있죠. 다 좋은 건 아니죠. 지금 아시다시피 전주, 제주, 강릉 등이 상당히 부각되고 있죠. 오히려 전주에 가는 사람들이 경주보다도 더 많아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지금.
그리고 북한이 개방되면은요, 지금 앞으로는 금강산 관광, 북한으로 다 올라갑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계획 개방이 빨리 돼도 경주에게는 큰 타격이에요. 그리고 불국단지 내의 고령화, 지금 심각합니다. 고령화 지수가 불국단지가 정말 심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볼 때 10년 후에 장담하기 어려워요. 그러면은 우리가 10년 안에 그보다 더 빨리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주역 폐철도화로 인해서 불국단지 접근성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어떻게든지 불국단지로 오는 사람들을 편안하게 끌고 올 수 있도록 이거 어프로치를 잘 시켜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행정과 전문가들과 같이 잘 상의하면서 이 파이프라인을 연결시켜놔야 되겠죠. 예, 그 변화에 대해서 대비해야 된다. 그 다음 넘겨주시죠. 예, 이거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웰니스 산업이 지금 어마어마한 크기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4,390억 그 불이 4,390억 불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이 지금 웰니스 산업으로 크고 있어요. 대단한 성장세입니다. 예, 그 다음 넘겨주시죠. 이건 뭐 지난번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게 웰니스에 보면은 한방과 힐링, 명상, 그리고 뷰티, 스파, 그리고 자연, 숲, 치유 이런 것들이 다 웰니스 산업의 주된 종목인데 저는요 이 불국단지가 다 이거에 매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 우리가 없는 거 가지고 잘하려고 그러면 사실 쉽지 않죠. 근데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거, 그거 가지고 최고가 되는 거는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넘겨주세요. 예, 경주 중심 시가지에서 저희가 한 12km 떨어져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접근성에 있어서. 그 중간에 보문단지가 또 있고요. 남산이 또 바로 이 서쪽에 있죠. 예. 그래서 이 남산이 주는 이 지금 보시면은 토함산, 남산, 그리고 단석산 이 세 이쪽으로 동서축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아이덴티티 축입니다. 아이덴티티. 경주를 대표하는 최고의 장소가 이 동서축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얘기해 주세요. 제가 할 얘기는 많은데 좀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상적인 하나의 풍수의 형태인데, 이 경주는요, 사실은 이 풍수보다도 이것을 반풍수라고 해요. 반풍수. 반풍수가 뭐냐면은 반풍수가 아니라요, 반풍수입니다. 좀 웃으시죠? 회장님. 왜 그렇게 얼굴이 경직돼 있습니까? 제가 이 얘기하면서도 회장님 얼굴을 보면은 너무 좀 이렇게 좀 웃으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반풍수라는 말까지 제가 꺼냈는데, 어쨌든 반풍수라는 게 뭐냐면요, 풍수에 더 나은 거를 반풍수라고 해요.
워낙 힘들다 보니까.
그럼 뭐냐? 아시다시피 풍수는 좌청룡 우백호로 해서 이렇게, 그죠? 그리고 물이 앞에 있죠. 그죠? 근데 경주는 좀 다릅니다. 북천도 있고요. 그죠? 남천도 있죠. 이 시가지가 그런 물들로 둘러싸여 있는데 오름도 있고 그 앞에. 이게 바로 뭐냐면 옛 우리 조상들이 그 반풍수를 역으로 이용한 거예요. 그냥 더 좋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낙동정맥이 이렇게 위에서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물은 어떤 거예요? 물은 거꾸로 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고 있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은 산이 이렇게 흐르면 물도 이렇게 흘러요. 근데 경주는 거꾸로입니다. 물은 북쪽으로 흐르고, 이 정맥은 남쪽으로 흐르고 있고, 역동성이 있죠. 엄청난 역동성이죠. 그러니까는 경주가 가지고 있는 이 지형과 이 사이트는 대단한 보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토함산, 우리가 지금 토함산 그 지역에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이 지형이 범상치 않은 그런 지형입니다. 왜 그러냐면 보십시오. 왜 석굴암이 그 토함산 위에 있겠습니까? 명상하고 있는 거지 그분이 막 이렇게 놀고 있지 않잖아요. 그죠? 명상하고 있죠. 그 저쪽 동해를 보면서, 그죠? 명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명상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웰니스가 자동적으로 될 수 있는 곳이에요. 자, 그 다음 얘기해 주시죠. 제가 아까
네. 죄송합니다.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
교수님 뭐 갖다 놔준다고.
네.
네.
이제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지금 보면은 우리 주변 지역에 이렇게 불국사와 석굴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여기가 이 석굴암과 불국사 이 영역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는 이 불국단지는요, 나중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경사각과 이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넘겨주시죠. 이거 보십시오. 이 경사각이요, 딱 4도. 이게 3도에서 5도 그 사이가 최적의 경사각입니다. 평균 4도 값이에요. 이게 쫙 이렇게 흐르는 휴먼 스케일하고요. 상당히 뭐라 그러나요? 그 이상의 각이 되면은 조금 거북해요. 좀 죄송합니다. 이게 좀 네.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은
4도 들어주시는
평균 경사각이 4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넘겨주시죠. 요거는 이제 향입니다. 향도 동남향으로 해서 아주 좋은 향을 가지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요, 동남향에 면한 땅이 아주 상쾌합니다. 그 상쾌함이 있어요. 그런 장소라는 거죠. 그 다음 넘겨주십시오. 지금 앞으로 저희가 이걸 계획하고 있어요. 이 그림이 바로 뭐냐? Cascade Garden에 대한 그림입니다. 지금 오동 약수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지금 여기까지 와 있어요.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도 지금 조그마한 연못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이쪽으로 끌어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높이각이 있기 때문에 한 이쯤에서부터 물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쪽으로 흘려주면은 이쪽으로 해서 오는데, 이게 농업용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이것만 다 소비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해가지고 원래대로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물은 흘러가지고 그 물이 cascade라는 거는 이렇게 물이 어느 정도 담길 때까지는 물을 담아뒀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관개 농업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벼를 심을 때가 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농촌에 가면 물이 다 이렇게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의 물만 가지고도 아주 풍부한 물의 느낌을 주는 게 cascade입니다. 그래서 이 물이 이쪽으로부터 와가지고 이 가운데 이쪽을 흘러내리면서 cascade가 이쪽 상가로도 들어갔다가 나오고 또 여기 중앙공원으로도 들어가고, 예. 그리고 이 물을 이제 점차적이지만은 이렇게 해서 흘러가가지고 여기서 원래대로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요, 그 다음엔 또 뭐가 있냐? 이 물들을 각 우리 이쪽 호텔이나 이쪽에 이 물을 흘려줘서 다시 돌려보내면은 그 주변 지역이 물의 수로가 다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냐? 여태까지 불국단지는 정말 너무 드라이한 건물들과 도로밖에 안 보였지만은 이게 완성이 될 때는 물의 가든이 되는 거예요. 물의 가든. 그래서 물이 넘쳐나죠. 생명력이 넘쳐나죠. 거기에 등을 달면은요, 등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물에 비춰진 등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 그 다음 당겨주세요. 예. 이게 소리가, 물소리가 나는데 안 나나요? 예. 아, 이게 저기 없구나. 지금 사실은 물소리를 이 스피커에 저가 있으면 물소리가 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 소리를 제가 제 연구실에서 듣고 있는데요. 하루 종일 들어도 싫증이 나지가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 cascade의 물, 요 소리는 알파파가 나와요. 알파파. 알파파가 뭐냐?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면서 이 몸의 안에 있는 뭐라 그러나요? 세포들을 활성화시켜줘요. 그래서 생각이 명료해지고 명상에 잘 담기게 되고 그런 마음이 차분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창의적인 생각이 나요. 자, 여기 보면은 이 대나무 등, 대나무를 이용해서 이 보니까 남산에 상당히 좋은 대나무 군락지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 불국단지, 불국사의 주변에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불국사보다는 남산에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나무 이걸 공예로 해서 이 단지 내에서도 대나무 공예와 이런 걸 해가지고 앞으로 보여드리는 걸 한번 보시면은 정말 아름다운 대나무 공예들이 많습니다. 그걸 가지고 등을 만들면은요, 정말 아주 대단한, 이게 또 경주에서 만든 대나무 공예로 해서 만들었다는 거기 때문에는 우리 불국사만의, 이 불국단지만의 아이덴티티가 된다. 다른 데서 하면은 그건, 저거 불국사 걸 그거 베낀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넘겨주세요. 예.
예. 뭐 이렇게 빨리 넘어갔네요. 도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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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물이 흘러내리는 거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위에서 이 경사각이 아주 좋은 경사각입니다. 그래서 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내리도록 cascade 어느 정도 여기에 당겼으면 그 다음엔 흐르고 또 당겼으면 흐르고 이런 이 소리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불국단지 안에 들어오면 이 물소리가 나는, 음향적으로도 이게 아주 좋은 이게 디자인된 거죠. 자, 시각적이고 음향적이고 이 내음도 아주 그 물의 내음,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죠. 풀의 내음. 예, 그 다음 당겨주십시오. 예, 이거는 이 Cascade Garden이요. 사실 여기가 가루이자와라는 일본의 가루이자와인데요. 여기도 불국사하고 좀 비슷하게 이 경사가 아주 좋은 경사예요. 이 사람들도 그걸 알았어요. 근데 이 가루이자와에 있는 말하자면 호시노야라는 이 그 그룹이 개발한 곳인데요. 사실은 저희가 나중에 여기 견학을 가려고.